예, 안녕하세요. 1월 25일 짱목과 말씀수다의 시간입니다. 예, 오늘 아침에 또 이렇게 참여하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오늘은 좀 이렇게 제가 꽃 하나를 옆에 두고 좀 분위기를 다르게 말씀 한 주간 동안 시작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하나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예, 민수기 18장 21절부터 32절의 말씀인데요. 하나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이후로는 이스라엘 자손이 회막에 가까이 하지 말 것이라. 죄값으로 죽을까 하노라. 그러나 레위인은 회막에서 봉사하며 자기들의 죄를 담당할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는 기업이 없을 것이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십일조를 레위인에게 기업으로 주었으므로 내가 그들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이 없을 것이라 하였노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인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받아 너희에게 기업으로 준 십일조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때에 그 십일조의 십일조를 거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내가 너희의 거제물을 타작마당에서 드리는 곡물과 포도즙 틀에서 드리는 즙같이 여기리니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는 모든 것의 십일조 중에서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여호와께 드린 그 거제물은 제사장 아론에게로 돌리되 너희가 받은 모든 헌물 중에서 너희는 그 아름다운 것 곧 거룩하게 한 부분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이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그 중에서 아름다운 것을 가져다가 드리고 남은 것은 너희 레위인에게는 타작마당의 소출과 포도즙 틀의 소출같이 드리니 너희와 너희의 권속이 어디서든지 이것을 먹을 수 있음은 이는 회막에서 일한 너희의 보수임이니라. 너희가 그중 아름다운 것을 받들어 드린즉 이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성물을 더럽히지 말라. 그리하여야 죽지 아니하리라.
오늘 말씀 17장과 이제 18장의 앞부분에 어떤 내용의 말씀이 있었는가? 거기에는 이제 하나님은 거룩한 자를 찾으시고 거룩한 분리된 사람들에 대해 관심이 있다. 즉 하나님의 생각을 가지려고 하는 사람들에 관심이 있다. 앞부분에서 우리가 이미 알다시피 이들이 반역을 통해서 하나님도 여러 가지 어려운 마음을 가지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는 그들을 죽이고 난 다음에 결국 이러한 일들을 계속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도 마음이 편치 못하셨기 때문에 거룩한 자를 찾으셨고, 그리고 이 이제 모든 문제들이 자꾸 이렇게 복잡해지니까 분명하게 이제 율법적으로 세팅을 하기 시작한 것이 오늘 본문에 쭉 나와 있는 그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이 8장 앞부분에는 뭘 얘기하고 있냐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어떻게 드려야 하는지, 거룩한 것을 드리는 것이 좋고 좋은 포도주와 좋은 곡식을 드리는 그런 것들이 중요하다. 그래서 드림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신앙적인 그런 모습인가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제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레위인에 대한 그런 내용의 말씀들이 숨어져 있습니다. 레위인은 잘 알다시피 현재 이제 목회자와 같은 그런 지파들이었는데, 이들은 가나안 땅에서 농작물을 경작할 수 있는 땅을 할당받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 이제 지파들이 이 12지파 나머지 지파들이 할당을 받게 되고, 결국은 가나안 전체에 흩어져 있는 48의 성읍과 그 주변의 초장을 받았을 그런 뿐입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은 그냥 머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레위인들은 성막에서 제사장들을 도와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했고, 그리고 그 일에 집중해야만 했기 때문에 땅을 받지 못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필요 때문에 백성들은 11조라고 하는 것을 드리게 되었고, 결국 하나님은 그러한 노력을 한 사람들을 친히 돌봐주시고 또 하나님의 공급됨으로 살아가게 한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의 말씀인 거예요. 결국 요사이 그 굉장히 이제 목회들 사이에 유행하는 말이 실제로 이제 굉장히 고민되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이중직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중직이라고 하는 것은 목회를 하면서 그리고 또 세상 일도 하는 그런 분들이, 젊은 목회자들이 상당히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저희 교회가 도우려고 하는 분들도 대부분 다 이중직 목회자들을 도우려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그만큼 생계가 곤란한 분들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을 어떤 식이든지 도와서 교회를 이제 교회다워지도록 세워져 나가는 것이 이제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저도 이중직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이 아니고 이중직이 매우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지금 현대에 와서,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구약시대 때에는 어떻든 하나님이 이제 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전문적인 그러한 족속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레위인들을 그들을 세웠는데, 이제는 종교개혁 이후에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 모든 사람들이 다 레위인인 것 같죠. 모든 사람들이 다 제사장과 같기 때문에 결국은 특별히 이 레위인 자체가 그 일을 안 하고 그렇게 살아갈 필요성은 많지 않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왜 이렇게 교회의 전문 인력이 필요하냐면 어쩔 수 없이 교회를 이끌어갈 수 있기 때문에 가야 되기 때문에 결국 그런 모습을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목회자들이 실질적으로 이중직을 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가장 커다란 문제는 교인들을 전혀 돌보지 못하게 되고, 그리고 결국 설교하는 설교가로서만 자리 잡는다라는 것을 많은 분들이 고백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가능한 교회가 좀 재정적으로 여유가 있으면 레위인을 돕는 것처럼 그렇게 목회자들을 전임 목회자로 세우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느껴지고, 전임 목회자들은 그래서 다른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을 다 하고 난 다음에 결국 목회에 집중하는 것이 맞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인데, 제가 이제 만약에 교회가 작았다면 제 일을 하면서 아마 목회하는 것을 굉장히 기뻐했을 그런 어떤 제 성향이 그래요. 그런데 이제 그거는 이제 뭐 이제는 또 어려워졌고 그렇게 되진 않지만, 이제 근본적으로 결국은 제가 이제 교회의 녹을 받으면서 이제 실질적으로 교회 전문인으로서 이제 일을 하는 것이 현재의 모습입니다. 근데 이제 목회자와 이 재정, 거기에 우리 교인들의 이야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실 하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목회자는 사실은 회사원이 아니거든요. 즉 교회에서 돈을 많이 준다고 해서 그래서 어느 정도 되니까 교회에서 사례비를 어느 정도 주는 것에 대해서 별 문제가 없는데, 관점을 이 목회자를 세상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 세상의 관점으로 이렇게 모든 걸 정리하는 거가 맞는가, 이 고민이 정말 많이 됐어요. 저도 처음에는 제가 제 사례비를 결정을 하니까 정말 어렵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될지. 그래서 사례비를 사실 사례비를 제대로 받지를 못한 게 뭐 정말 꽤 오래 됐어요. 왜냐면 제가 결정하라고 교회가 어려운 걸 아니까. 그러다가 이제 장로님들이 이제 당에서 열심히 해주셔서 제 사례비를 결정하는 과정이 갔는데, 정말 힘들더라고요. 사례비를 결정하는 과정이. 그때 정말 제가 개인적으로 돈이 좀 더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네, 사례를 하는 데에 실질적으로 이런 고민에 빠지더라는 거죠. 이 실제적인. 그래서 이제 김동호 목사님도 이런 부분에 고민이 돼서 실질적으로 제가 부목사 때에 그러니까 노프트 숭의교회에서 세미나를 연 적이 있고, 그때 이제 목회자들의 그 사례비 기준을 조교수 정도로 왜냐면 대학원까지를 다 했기 때문에 드리는 거로 이제 결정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또 그만큼을 받는 게 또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이야기를 하다가 이제 우리 교회도 이제 이 어떤 저에 대한 사례비 매뉴얼을 만들게 됐고, 우리 장로님들이 이것이 함께 더불어서 그래서 방향을 이제 정하게 되고 지금까지 오게 되었는데, 사실 지금도 찝찝해요. 그냥 뭐 이게 세상적으로 보면 많이 받는 부분은 절대 아니고요. 근데 목회자들끼리 보게 되면 제가 또 많이 받는 부분이고, 그렇다고 해서 그럼 여유롭냐 여유로운 것도 아니고, 또 부족하냐 부족한 것도 아닌 그런 상황인데, 그런데 세상의 기준을 가지고 목회자에 대한 사례비를 책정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가.
그러나 적어도 제가 정리한 부분은 뭐냐면, 이거 자꾸 이러면 어려워지니 근본적 기준을 정해서 저부터도 그렇고 제 후임이 들어왔을 때도 이러한 그런 또 사례비를 가지고 혼돈스러움을 겪지 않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제안을 하게 되었고, 우리 장로님들이 이제 그걸 받아들여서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직 제가 그 사례에 대한 정확한 100%를 받지 않고 있지만, 그러나 이제 어떻든 그런 이제 일을 정해놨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저도 마음 같으면 제 개인적인 재정을 가지고 누군가 돕고 또 누군가에 사주고 이런 관계가 되는 게 좋다. 그래서 목회자들에 대한 사례비는 사실은 어느 정도 해주는 것이 저는 맞다고 보여지지만, 그러나 이것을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는 것도 되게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는 오늘 뭐 이렇게 보게 되면 가장 행복한 게 뭐냐면 목회자들의 사례비를 많이 주는 것이 행복한 게 아니라 교인들이 뭔 작은 걸 뭘 보내줘도 그것이 행복하거든요. 왜냐하면 목회자들 관계 속에서 서로 간에 하나가 되는 그 또는 목회자에 대해서 인정을 해주는 것이 더 행복한 거지. 사실은 뭐 재정을 뭐 사례비를 많이 준다고 해서 행복하지 않아요. 그렇게 행복하지 않습니다. 아, 행복하긴 해요. 그러나 뭐 그런 것이 전 달라요. 그러니 이게 참 정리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어떻든 그래서 이 일을 진행을 했었는데, 이 레위인에 대해서 하나님은 10의 1조를 하게 하기를 원하셨고, 자기 것의 10분의 1을 통해서 이 레위인, 특히 목회자 그룹을 돕는 일을 하고 계신 걸 볼 수 있습니다. 11조에 대한 부분에 오늘 말씀을 보면 10의 1조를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오늘 말씀에는 가장 좋은 것, 가장 순전한 마음으로 최상의 것으로 드리는 마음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10분의 1을 드리면서 정말 기쁘게 드리는 마음, 최상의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 말입니다. 그러니까 최상의 것이라는 것은 10의 1조를 먼저 정해서 드리라고 하는 것이지, 내가 남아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것으로 생각해서 드리고 10분의 9를 내가 쓰는 그런 자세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참 사실 속마음을 좀 얘기했는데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고, 이 목회자의 사례비가 예상보다 중요하면서도 불구하고 이 모든 교회들이 이것이 이렇게 드러나지 않으면서 굉장히 갈등을 겪는 것을 보게 되었는데, 다행히 저희 교회는 이제 목회지 사례비 운영 지침이 있게 돼서 언젠가 여러분들이 뭐 장로님들한테 이렇게 물어본다든지 궁금하면 그러면 이제 큰 사례비 지침이 이렇게 저희 교회는 정해져 있습니다. 정말 감사하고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좀 더 발전을 해야 되는 일들이 많이 있지만 그렇게 된 것은 또 우리 교회가 한 발짝 잘 건강한 교회로 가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교인들이 이렇게 십일조를 또는 헌금을 잘 해주신 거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 그러한 믿음을 가진 것들에게 박수를 쳐드리고, 그리고 저도 이러한 재정들을 잘 사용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곳곳에 잘 전할 수 있는 그러한 그런 계기가 되도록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 수달에서 좀 어려운 제 마음을 얘기했는데 우리 교인들이 잘 깨닫고 그 어떤 것보다 저와 깊은 영적인 관계가 되게 하시고, 저도 영적인 자녀와 또 제가 또 영적인 아버지로서 서로 아름다운 관계를 맺는 그런 우리 모든 우리 지체들 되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십일조 신자들에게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그들이 기쁨으로 일을 하게 하시고, 또 하지 못하는 분들도 여유가 생겨서 십일조를 할 수 있는 믿음과 환경들이 되도록 도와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